국힘당 장일전 서울 노원을 당협위원장이 오늘 공천 탈락에 반발을 하여 여의도 당사 앞에서 분신을 시도하는 소동을 벌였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장 전 위원장은 이날 오후 당사 앞에서 신호로 추정되는 액체를 몸에 뿌린 뒤 15분가량 경찰과 대치하던 중 자신의 몸에 불을 붙였습니다. 경찰은 장 전 위원장의 옷을 즉각 소화기로 진화를 했고 동시에 장 전 위원장을 제압해 병원으로 이송을 시켰습니다. 장 전 위원장은 말하길 국힘당이 그동안 깨끗한 공천을 한다고 믿고 있었는데 막판에 난장판 공천을 했다고 주장하면서 노원갑 공천을 보며 더는 피해자가 늘면 안 되겠다는 생각으로 당사에 왔다고 말했습니다. 국힘당은 이날 노원갑 3자 경선 방침을 발표했는데 노원갑 공천을 신청했던 장 전 위원장은 이날 공천 명단에 포함되지가 않았습니다. 정말 장 전 위원장이 말한 것처럼 국힘당의 아사리판 공천이 전 국민을 통해 알려져야 하는데 이놈의 언론들은 이런 큰 사건에 대해서 일체 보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나 만약 오늘 관련된 사건의 주체가 민주당 소속이었다면 언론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지금도 언론들은 오로지 민주당 공천이 문제가 있다며 설훈과 홍영표 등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인터뷰를 하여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재명 대표 측근들 중 경선도 못해보고 컷오프된 사람들이 5명이나 넘게 있습니다. 하지만 언론들은 무조건 친명과 찐명 이런 프레임으로 짜맞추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내일은 원래 이낙연이가 광주에서 출마 기자회견을 가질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그 일정을 취소해버렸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낙연은 자신의 SNS에다가 민주세력의 결집과 확장을 위해 사전에 긴급히 할 일이 생겼다라며 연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낙연의 글이 올라오기 전 1시간 정도 전에 홍영표 역시 자신의 SNS에 글을 올리며 부도덕한 정치를 보고 있지 않겠다며 눈속임 정치가 아닌 고든 정치로 정면 돌파하겠다고 입장을 냈습니다. 1시간쯤 텀 사이로 홍영표와 이낙연이가 글을 올린 것으로 보아 서로 딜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늦어도 월요일 정도는 기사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추측으로는 송갑석과 홍영표 그리고 윤영찬 등이 탈당을 하여 이낙연과 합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설훈은 부천을 지역에 출마를 한다고도 밝혔습니다. 특히나 임종석 또한 자신의 거취를 밝힌다고 하였는데 이낙연이가 방송에 대놓고 꼬시는 것으로 봐서는 탈당하여 합칠지 아니면은 계속 민주당에 남아있을지는 금방 소식이 나올 듯하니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들이 서로 합치든 안 합치든 여의도를 떠나든 안 떠나든 관심도 없지만은 나중에 출마를 하게 되면 민주당과 표가 분산이 되므로 그것이 신경이 쓰일 뿐입니다.
끝으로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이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해 한마디 하는데 관련 내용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는 이재명 그 대표를 생각하면 항상 짠한 마음이 있어요.
아, 짠한 마음.
그 사람 그 스토리 중에 이게 안동에서 국민학교를 나오고 중학교 갈 형편은 못 돼서 부모가 지금 그 지금의 성남시, 옛날에는 광주 대단지라는 데일 거예요.
맞습니다.
광주 대단지 뭐 단대리라고 지금도 단대동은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 거기가 중원구라는데 거기서 공장에 댕기면서 그 나이 또래, 그러니까 13살 초등학교 국민학교 졸업하고 이제 직공이 돼가지고 그 직공복을 입고 그 공장 가는 거 아니야? 뭐 언덕 넘고 뭐 그 또랑 건너고 했겠지. 그때 본인 얘기는 나한테 나가 들으니까 자기 나이 또래의 여학생들이 교복을 입고 가면 그걸 만나면은 부끄러워가지고 숨었대요. 말하자면 저도 남학생이 돼가지고 그 중학교 다니면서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교복을 입었으면 장난도 할 수도 있고 말도 걸고 연애도 할 수 있지만은 말도 걸 수 없는 형편이고 연애 걸 수 있는 자격도 없으니 어떻게 숨어야지. 그러면서 자기 신세를 얼마나 참 서럽게 생각했겠어요.
그 어린 나이에.
그때 그 한참 사춘기에 그 자기 나이 때의 여자애들한테 여학생들한테 말도 걸 수 없는 그 처지에서 얼마나 속으로 울었겠는가. 그것이 나중에 결국 검정고시를 통해서 이제 대학에 들어간 뒤에 죽으라고 공부를 해서 사법고시도 뭐 4학년 때인가 합격을 하게 만든 원동력이 됐겠지만은 결과 아주 좋게 풀렸죠. 좋게 풀렸지만은 그 10대 사춘기에 받았을 마음의 상처를 생각하면은 그런데도 저 사람이 저렇게 웃으면서 뭐 일을 잘하는 거 보면은 아, 그때 그 가슴 아팠던 것을 저 사람은 저렇게 승화를 시켰구나.
아, 이겨냈구나.
그러니까 지금 뭐 압수수색을 이렇게 뭐 몇 번? 300 몇 번? 400번?
네, 뭐
그렇게 당하면서도 굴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것은 그 어려운 시기를 살면서 그 길러진 일종의 그 힘이라고 봐요. 그런 점에서 그 사람은 앞으로 어려운 일도 얼마든지 해낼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유시민 작가는 발전 도상이라고 했지, 인이라고 했지만 내가 볼 때는 소위 그 막상 국가 정책 결정권을 장악했을 때 인식과 사고의 지평이 엄청나게 넓은 상황에서 아주 과감하게 일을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일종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봅니다.